한국 인터넷에는 흔히 공포썰로 불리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대개 긴장감과 불안을 유발하는 요소를 포함하며 때로는 초자연적인 요소가 가미되기도 합니다. 여기서는 한 가지 예시로 매우 긴 공포썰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어느 날 밤 한 대학생인 민수는 늦은 시간까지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다가 기숙사로 돌아가기 위해 캠퍼스를 걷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유난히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었고 나무들이 우수수 소리를 내며 흔들리고 있었죠. 기숙사로 가는 길은 캠퍼스 한가운데를 가로지르는 오솔길로 평소에는 많은 학생들이 다니지만 그날은 이미 늦은 시간이라 주위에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민수는 이어폰을 끼고 음악을 들으며 걷고 있었는데 갑자기 무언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누군가 자신을 따라오고 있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기 때문입니다. 불안한 마음에 이어폰을 빼고 뒤를 돌아봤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기분 탓이겠지 라고 생각하며 다시 길을 걷기 시작했지만 계속해서 뒤에서 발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민수는 점점 속도를 높여 뛰기 시작했습니다. 기숙사 바로 앞에 도착했을 때 민수는 고개를 돌려 뒤를 확인했습니다. 그 순간 민수의 눈에 한 여자가 보였습니다. 그 여자는 하얀 원피스를 입고 있었고 얼굴은 긴 머리카락에 가려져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가장 무서운 점은 하나, 여자의 발이 지면에서 몇 센티미터 떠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충격을 받은 민수는 급히 기숙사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민수는 룸메이트인 철수에게 방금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철수는 웃으며 너무 공부를 많이 해서 그런가 보지 쉬어가면서 해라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민수는 여전히 불안했고 건너편 창밖을 바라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까 그 여자가 기숙사 건물 밖에 서서 민수를 쳐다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음 날 민수는 도서관에 있던 친구들에게 어젯밤 경험을 이야기했습니다. 그중 한 명이 말하길, 아네, 그가 더 본 거야. 몇 년 전 이 캠퍼스에서 사고로 목숨을 잃은 여학생 얘기 알아? 그 학생이 돌아다닌다는 소문이 있어. 민수는 그런 괴담이 실제로 있냐며 웃으려 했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소름이 끼치는 것을 느꼈습니다. 며칠 후 민수는 그 일을 잊고 다시 늦은 밤까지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문득 창밖을 보니 그 여자가 기숙사 건물 바로 아래에서 고개를 들어 민수를 보고 있는 겁니다. 이번에는 확실히 보였습니다. 그 여자의 흰 드레스에는 피가 묻어 있었고 피로 범벅이 된 얼굴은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민수는 자신도 모르게 소리를 질렀고 주위 사람들은 그 소리에 놀라 일제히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민수는 도저히 혼자 기숙사로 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함께 기숙사로 돌아갔는데 도착해서 보니 자신의 방문 앞에 낡은 사진 한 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사진 속에서는 오래된 학교 건물이 보였고 그 앞에 여러 학생들이 서 있었는데 그들 중 한 명은 다름 아닌 그 여자였습니다. 민수는 사진을 들고 철수에게 찾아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이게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철수는 당황하며 사진을 들여다보았지만 사진 속에는 민수와 철수가 웃고 있는 모습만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순간 민수는 자신이 혼란과 공포 속에서 어딘가 잘못된 감각을 갖게 되었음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 민수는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또다시 그 여자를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무언가 달랐습니다. 여자는 손을 뻗어 민수를 잡기 위해 다가서고 있었고 민수는 몸이 움직이지 않아 애타게 발버둥 쳤습니다. 여자는 민수의 손을 붙잡으며 입을 열었고 아주 작은 목소리로 도와줘 라고 말했습니다. 민수는 꿈에서 깨어났지만 여전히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동안 보았던 모든 것들이 단순한 환상인지 아니면 그 여자가 정말로 도움을 필요로 하는 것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여자가 단순히 해를 끼치려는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민수는 그 여자가 끝내 무엇을 원하는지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가끔 밤길을 걸을 때 민수는 여전히 그 그녀의 존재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치 그녀가 무언가를 전하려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민수의 기묘한 경험은 끝나지 않았지만 그 여자의 존재는 민수를 공포에 떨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연민을 불러왔습니다. 이 모든 경험이 단순한 우연이었을까 아니면 어떤 목적이 있었던 걸까 하는 생각을 하며 민수는 오늘도 캠퍼스를 홀로 걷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날 밤 서울의 외곽에 위치한 작은 아파트 단지. 이곳은 밤이 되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불빛이 거의 없어 어둠이 짙게 깔리는 곳이었다. 단지 주민들은 몇 년 전부터 이 아파트에 오 층에서 이상한 소리가 난다고 수군거리기 시작했다. 정확히 무슨 소리인지는 몰랐지만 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 밤이 되면 울리는 듯한 기분 나쁜 소리가 귀에 꽂혔다. 한때 경찰에 신고도 여러 번 했지만 조사 결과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다고 한다. 그러던 중 이 소리와 관련된 또 다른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이 소리를 듣고 나면 무조건 악몽을 꾼다는 것이었다. 그것도 누구나 기상 이후엔 기억할 수 없지만 꿈속에서 무언가 엄청난 공포에 시달린 것만은 분명히 느낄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악몽이었다. 이상한 소문은 계속되었고 실제로 많은 주민들이 악몽을 꾼 후 건강이 나빠진다거나 이유 없이 병원에 실려가는 경우가 생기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오 층에서 무언가 불길한 것이 있다고 확신하게 되었고 밤만 되면 그곳을 피했다. 심지어 일부 주민들은 급히 이사를 가기도 했다.
이 소문에 대해 과학적인 해명을 해보고자 한 젊은 기자가 있었다. 그는 이 기이한 사건을 기사로 다루면서 진실을 밝히고 싶었다. 오 층에서 소리가 난다는 마지막 주 금요일 밤, 그는 직접 아파트에 머무르기로 했다. 무슨 일이 일어난다 해도 끝까지 견뎌내리라 마음먹고 그날 밤을 기다렸다. 금요일이 되자 기자는 녹음 장비와 카메라를 챙겨 오 층의 복도로 올라갔다. 복도는 으스스할 만큼 고요했다. 시간이 흐르자 자정이 가까워지면서 듣기 싫을 정도로 날카로운 소리가 점점 허공에 번져나갔다. 기자는 녹음을 시작했다. 그런데 그 순간 무엇인가 거대한 존재가 복도의 끝에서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다. 실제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존재는 매우 익숙하면서 동시에 전혀 알 수 없는 것이었다. 심장이 뛰어올랐다. 기자는 평소에는 감히 상상하기 힘든 공포감이 몰려오는 것을 느끼며 뒤로 물러섰다. 그 존재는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다. 손에는 보이지 않는 쇠사슬 같은 것이 쥐고 있는 듯 묵직한 느낌에 끌리는 소리가 그의 귀를 때렸다. 기자는 공포에 질려 뒤돌아 계단으로 달아났다. 아파트를 빠져나와 밖으로 나왔을 때 이미 이마엔 식은땀이 한가득했고 심장은 미친 듯이 고동쳤다. 그날 밤 그는 악몽을 꾸었다. 꿈에서는 그 알 수 없는 존재가 그를 향해 다가오며 입을 뻥긋거렸지만 소리는 나오지 않았다. 그는 그 존재가 말하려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할 수 없었다. 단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꿈속에서도 그는 엄청난 공포에 잠식되어 있었다는 사실이었다. 기자는 그 후 한동안 일을 쉬었다. 신경 안정제를 먹고 나서야 겨우 잠을 잘 수 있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 경험은 서서히 잊혀졌고 다른 사건을 취재하며 바쁜 나날을 보내게 되었다. 그러나 다시 오 층에서는 그 불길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고 이상한 악몽도 계속되었다. 이 이야기가 반포동의 성화라는 소문과 어우러지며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되었다. 결국 아파트 주민들은 전부 이사를 가고 오 층은 완전히 비어버렸다. 하지만 자정이 가까워지면 여전히 그 불길한 소리는 끊이지 않았다. 몇몇 용감한 사람들만이 이곳에 찾아와 장난스럽게 그 소문을 검증해보려 했지만 그들 모두는 놀라운 공포를 체험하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다. 이제는 그 오 층 복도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 이상한 존재가 무엇이었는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저 아파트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더 쇠락해 가고 있을 뿐이었다. 대체 그 존재는 무엇이었을까? 그 질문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미궁에 갇힌 상태로 남아있다. 세 번째 이야기 몇 해 전, 나는 도심의 번잡함을 피해 조용한 시골 마을로 휴가를 떠났었다. 그 마을은 고즈넉한 풍경과 맑은 공기로 유명하여 가끔씩 도시 사람들의 발길을 끌곤 했다.
나는 그곳에 위치한 작은 민박집에 머물기로 했다. 그 민박집은 나무로 지어진 오래된 집이었는데 주인 할머니는 친절하고 따뜻하게 맞아주셨다. 첫날 저녁, 할머니는 마을의 오래된 전설에 대해 이야기를 시작하셨다. 그녀에 따르면 이 마을에는 오래전부터 소리 없는 밤이라는 현상이 있다고 했다. 그 현상은 어느 날 밤 마을 전체가 쥐죽은 듯한 적막에 휩싸이는 것이었다. 바람 소리조차 들리지 않고 새들의 지저귀임도 사라져버린 밤. 그러던 밤에 마을 사람들 중 누군가가 꿈속에서 이상한 소리를 듣고 사라지는 사건이 벌어졌다고 한다. 꿈에서 들리는 소리는 항상 같은 것, 누군가를 부르는 작은 아이의 목소리였다. 나는 할머니의 이야기를 듣고 다소 섬뜩했지만 그저 오래된 미신일 뿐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밤이 깊어질수록 마을에는 이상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다. 바람이 멈추고 짐승도 조용해지며 정말로 말 그대로 소리 없는 밤이 찾아왔다. 나는 잠시 두려움을 느꼈지만 피곤함에 지쳐 잠에 들 수밖에 없었다. 그러던 중 이상한 꿈을 꾸게 되었다. 꿈속에서 나는 마을의 좁고 어두운 골목길을 걷고 있었다. 그 길 끝에서는 어렴풋이 어린 아이의 목소리가 들렸다. 여기야, 이리로 와, 라는 목소리. 나는 꿈속임을 알면서도 목소리에 홀린 듯 그쪽으로 발길을 옮겼다. 점점 목소리가 가까워질수록 이상하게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 불안감이 치밀어 올랐다. 골목의 끝에 다다랐을 때 나는 어디선가 본 적 있는 듯한 오래된 우물이 나타났다. 우물 가장자리에는 작은 아이의 모습이 어렴풋이 보였다. 그러나 이상한 점은 그 아이는 고개를 숙인 채 얼굴을 가린 듯한 포즈를 하고 있었다. 자연스럽게 나는 우물 쪽으로 다가갔고 그 순간 아이가 갑자기 얼굴을 들며 나를 쳐다보았다. 그 아이의 얼굴은 없다. 아무것도 없는 매끈한 얼굴이 나를 향해 입을 열었다. 너도 우리와 함께해. 그 목소리는 너무나도 현실적이었다. 나는 크게 비명을 지르며 꿈에서 깨어났다. 가슴은 마구 뛰고 머리에는 식은땀이 흘렀다. 다음날 아침 나는 그 이야기가 진짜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불안한 마음을 안고 할머니에게 꿈 이야기를 꺼내니 그녀는 묵묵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면서 무언가 결심한 듯 오래된 책 한 권을 꺼내 내게 보여주셨다. 책에는 오래된 마을의 전설이 담겨 있었고 내가 꾼 꿈의 내용과 비슷한 이야기들이 빼곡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충격적이었던 것은 내 꿈에 나왔던 우물의 사진이 실려있는 것이었다. 할머니는 내가 그 꿈을 꿨다는 것은 선택받은 것이라 했다. 과거의 마을을 지켜준 정령이 꿈을 통해 그 모습을 보였고 그것이 곧 마을의 운명이 걸린 어떤 사건을 예고한다고 말했다. 쭉 들어보니 그 우물은 사실 오래전 마을 사람들의 죄를 씻기 위해 희생된 어린아이의 전설이 깃든 곳이었다. 그 아이의 영혼이 아직도 마을을 떠돌고 있다고 했다. 나는 할머니의 설명을 듣고 깜짝 놀랐다.
그리고 문득 깨달았다. 이 마을의 평화는 그 영혼의 안식에 달려있다는 것을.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하다가 그렇게 그 마을에 며칠을 더 머물러 할머니와 함께 아이의 영혼을 달래기 위한 작은 제의를 준비했다. 마을의 몇몇 어르신들도 함께하여 신중하게 제의를 진행했고 다행히도 이후 소리 없는 밤의 현상은 더 이상 발생하지 않았다. 나는 그 사건 이후 단순히 전설일 뿐이라 치부했던 것들이 때론 사람들 믿음과 공동체의 중요한 역할을 할 수도 있겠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리고 다시는 그런 꿈을 꾸지 않기를 바라며 조용히 마을을 떠났다. 이러한 경험은 나에게 단순한 휴가 이상의 의미를 남겼다. 오래된 전설과 사람들의 믿음, 그리고 그 속에서 이어져 온 이야기가 때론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다. 그 남겨진 마을은 여전히 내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으며 언젠가 다시 그곳을 찾을 날을 기약하게 되었다. 마을을 떠나온 지 몇 년이 지난 지금도 때때로 그 마을이 할머니가 해주셨던 따뜻한 미소와 차 한 잔이 그리워진다. 그리고 다시 만나면 들려주고 싶던 이야기도 이미 몇 가지 준비해 두었다. 꿈속에서 들었던 아이의 목소리는 여전히 선명하게 내 기억 속에 남아있지만 이제는 그 자체로 두렵지 않다. 그것이 단순히 공포를 넘어선 어떤 연결고리로 남아있음을 알기에.